안녕하세요. 오윙! 고급 초콜릿 크레파스 로 그림 그리기. 쿠팡에서 샀고 가격은 이만 칠천육백 원. 총 열다섯 색이고 검정, 고동, 갈색, 황색, 다홍, 연지, 분홍, 살구, 노랑, 미색, 풀색, 하늘, 회색, 보라, 자주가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자주 고구마 맛. 엄청 달고 뭔가 설탕 씹히는 식감? 맛있어요. 보라? 블루베리. 맛있음. So so. 회색 흑임자. 엄청 고소하고 견과류 맛이 많이 났어요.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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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늘, 하늘 popping. 오, 슈팅스타처럼 <laughs> 톡톡 튀어요. 신기함. 풀색 녹차. 처음에 단맛 나는데 씹을수록 녹차의 쓴맛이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맛있음. 미색 코코넛. 코코넛 맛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코코넛 칩 먹는 느낌. 노랑 감귤. 계속 달다가 얘는 좀 상콤한 맛. 살구 치즈. 뽀또 과자 아시죠? 그 안에 치즈 긁어서 먹는 맛. 분홍 체리 매실. 체리 맛도 매실 맛도 안 나는 게 그냥 연한 딸기 맛 느낌? 연지 진한 딸기. 오, 진짜 진한 딸기 우유 맛이 나더라고요. 맛있어요. 손 왜 저럼? 다음! 다홍 라즈베리. Like 니베아 향? 맛은 딸기 맛. 황색 아몬드. 안에 아몬드 들어있고 아몬드 초코볼 먹는 것 같았어요. 맛있어요 이거. 갈색 밀크. 진한 초콜릿 같고 고급 맛이었어요. 생각보다 괜춘? 그 뭐야, 고동 다크. cacao 칠십이 퍼센트 맛. 살짝 쓸쓸, 아니 씁쓸해요. <laughs> 마지막 검정 다크. 벌써 무서운디. 흙에다가 가루약 탄맛. 암튼 개씀. 전 요렇게 네 개가 제 스타일이었어요. 코코넛, 녹차, 흑임자, 밀크. 맛있으. 먹으면서 제가 그림도 그려봤거든요. 생각보다 엄청 잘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 하나하나 그림을 아주 가득가득 채워 넣었어요. 제가 늘 그리는 그림 삼총사가 있는데 고래, 문어, 눈사람. 엉망진창 손을 뒤로 하고 짜라란!